죽을 만큼 재밌어요.
따봉!
수영장 못 가니까 있는 실내 수영장에서 같이 생활하는 게 더 재밌고 더 즐거워요.
물놀이 하니까 좀 재밌어요?
좋아요. <laughs> 여기는 안 드는데 다른 데 가면 몇만 원 들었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밖에 많이 못, 날라, 못 나가는데 고성 안에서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따봉!
제가 갑니다.
네, 응급상황 시 신속하게 어린이를 치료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영장 안에 들어간 아이들 지금 안전하게 지금 관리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정찰하고 있어요.
고성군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물놀이 시설 소독과 방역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어, 고성 국민에 한해 이용이 가능하여 국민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케이.